깻잎이 깨의 잎이라고요? 진짜예요? 장난치지 말고, 장난치지 말고. 자, 2026년 상식 퀴즈를 내볼 거예요.
너만 해준다고? 너도 처음엔 주정난이었어.
깻잎은 어떤 열매의 잎일까요?
깻잎이요?
네! 정답!
아무 열매 잎도 아니다. 깻잎은 독보적인 독단적인 식물이다.
<laughs> 포포야, 우리 둘 다 그냥 나가 죽으래.
우리가 나가 죽으면 아카시아 너무 똑똑해져서 안 됨.
아니야, 로즈 있잖아.
아니면 걔 정도면은 다른 두 명이 쉴드 가능함.
<laughs> 깻잎은 어떤 식물의 잎일까요?
따단.
거든다.
깻잎 그냥 나무에서 자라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역시! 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만!
아니, 잎이면은 나무에서 자라는 거 아니에요?
<laughs> 무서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깻잎은 깨 잎입니다.
예? 깨 잎이 뭐예요?
어?
예?
막내야 바빠? 그 깻잎은 어떤 식물의 잎이게라는데? 깻잎이 깻잎의 잎이겠지. 깻잎이 깻잎의 잎 아님? 라고 시오 언니가 연락 보냈는데요. 깨의 잎이라고? 진짜임? 구라치지 마셈. 깻잎. 참깨는 참깨고 들깨는 들깨고 깻잎은 깻잎이겠거니 하고 그냥 먹는 게 보통이다. 이거 좀 힙한데? 나무위키 이 구절. <laughs> 너무 힙한데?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집 우리 할머니 집 깻잎 농사를 지었거든요? 근데 깻잎 나무가 아니었던 것 같아. 깻잎이 약간 내 발목 정도까지밖에 안 했던 것 같아. 내가 그래서 수그려서 땄어. 그 깻잎을. 아, 그러네!